할렐루야, 광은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은 29일 목요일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먼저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편 7절에서 18편 6절입니다. 네, 10장 7절에서 18장 6절까지 말씀 읽으신 후에 설교 말씀 잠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16편에 나와 있는 말씀을 가지고 잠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생각만 해도 이렇게 미소를 짓게 만들고 또 기분을 좋게 만드는 그런 것들 또는 그런 누군가가 있으십니까? 예상하시겠지만 저는 아직은 아이가 굉장히 어려서 이렇게 생각만 해도 너무 좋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laughs> 또 이렇게 보고 싶어지기도 하는 한 친구가 있는데 바로 제 아들이겠죠. 제 아들을 생각하면 어디에 있든지 웃고 또 보고 싶고 또 이렇게 혼자 싱글벙글하게 되는 것이 바로 지금 제 아들을 향한 저의 마음인 것 같은데요. 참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셔서 이렇게 우리들이 자녀를 낳도록 하신 건 아닐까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도 오늘 본문 3절, 16장 3절에 보니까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모든 즐거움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니까 바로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항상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고 싱글벙글하게 되는 것이 바로 성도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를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신 그 아버지의 마음 어떻게 이해가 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자, 그렇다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고 너무 이렇게 행복하게 만드는 하나님 입장에서의 성도는 누구일까요? 그냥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성도일까요? 교회에 등록하는 사람이 성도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그리고 5절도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다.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이렇게 써 있는데요. 다윗의 고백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목자였었던 다윗을 부르셨고 정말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었던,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지만 정말 사실 그 당시에는 사실 너무나 하찮았었던 그런 직업, 또 아무 힘도 없었던 그 한 아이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 아이를 왕으로 <laughs> 세우시고, 최고의 왕으로 세우시죠. 그것이 바로 다윗인데, 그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어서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 이제 어찌 보면은 이렇게 상상을 해보면 좋습니다. 이렇게 산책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죠. 왕궁을 이렇게 산책하는 느낌을 가지면서 이 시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 이 지금 동서남북을 다 보니까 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구역이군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곳이 너무 아름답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그냥 내게 주어진 것에 대한 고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아, 이 땅은 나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는 고백이 아니라, 그래서 이 땅에 대한 고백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그 축복에 대한 고백이 아니라 그 축복을 주신 분에 대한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을 보면서 이 땅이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이 땅이 아름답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을 보니 당신의 그 은혜가 아름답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에 더 가까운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요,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 시간의 의미와 공간의 의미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과거, 뭐 현재, 미래 같은 이런 시간의 의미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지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것이 언제이죠? 네, 바로 2000년 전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국 땅도 아니고 아주 먼 나라이죠. 이스라엘이라는 땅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사실을 믿게 됐을 때, 그렇게 믿게 됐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네, 2000년 전에 돌아가신 그분이 그냥 아, 옛날 얘기야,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이스라엘에서 돌아가신 분이 나랑 뭔 상관이야, 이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시간과 공간의 의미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2000년 전에 이스라엘이라는 땅에서 돌아가셨지만 그것을 내가 믿게 되면 그 시간이 초월되고 그 공간이 초월되는 것이죠. 그래서 옛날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늘도 구원을 이루어가게 되고, 옛날에 구원받았으니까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도 그 구원받은 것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옛날에 그 은혜 말고요, 오늘의 은혜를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은 사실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때로는 오늘의 은혜도 받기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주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이겠죠. 그럴 때 아주 쉬운 방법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어 라고 기억을 하면 오늘 은혜를 받는 것이 굉장히 수월해진다는 것이죠. 다윗을 보십시오. 옛날에 이 땅을 주셨습니다. 아, 그러면서 그냥 감사합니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아, 나에게 주신 이 땅에서 지금도 내가 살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도의 고백입니다. 어제의 은혜, 과거의 은혜에 오늘도 감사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아내랑 8년 정도 동안 아주 친한, 너무 친한 그 오빠 동생 사이로 지냈었거든요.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8년 동안이니까. 그러다가 제가 어떻게 그렇게 친했던 그런 동생이 갑자기 이렇게 <laughs> 콩깍지가 싹 씌워지면서 이렇게 갑자기 혼자 먼저 짝사랑을 하게 되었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고백을 하고 그래서 이제 고심 끝에 <laughs> 결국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그냥 친구로 지내던 그 친구이지만 사귀게 되었을 때 그 첫 데이트하는 날 아침이 지금도 너무 잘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햇볕 아래 저희가 버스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햇볕 아래 그 아내에게 햇볕이 탁 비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쁜데 <laughs> 제가 그때 이제 그 장면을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와, 너무 예쁘다. 얘가 내 애인이라니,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아, 이 장면은 내가 평생 잊지 않고 기억하겠다. 잊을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을 지금도 생각을 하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예, 정말 그 예뻤었던, 그리고 처음 이제 교제를 이제 사귀게 되었었던 그날의 그 설렘을 지금 생각하면요 어떨까요? 예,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집에 돌아가면 이제 아내를 조금 더 다르게 대하게 되고 돌아가는 길 자체도 달라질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추억의 힘, 과거의 힘, 성경 신앙으로 따지면 은혜의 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그냥 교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 우리 모두마다 과거에 하나님과의 귀한 추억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큰 은혜를 받았었던 그때를 막 기억하고서는 교회를 나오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과거에 사로잡혀서 살면 안 됩니다. 그러나 과거의 그 은혜를 기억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을 감사하고 오늘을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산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의미겠죠. 그래서 사실 오늘 시편의 16편에 나와 있는 성도가 무엇이냐, 성도가 누구냐라는 것은 사실 할 말이 굉장히 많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 감사하고 오늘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주님의 존귀한 성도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성도여, 나의 모든 즐거움이 충만하다. 너가 나의 모든 즐거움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11절에 보면 또 이제 그 다윗은 이렇게 말해요. 11절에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말로 말하면 주의 앞에 충만한 기쁨, 즉 하나님 앞에 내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있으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주의 앞에 보세요, 아빠, 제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바로 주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마치 어린 아이가 아빠 엄마 앞에서 막 재롱을 부리면 엄마 아빠가 막 좋아서 좋아서 죽을 것 같은 <laughs> 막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로 살아간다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빠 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나의 기쁨이 지금 내 앞에 있어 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첫째, 과거의 은혜를 기억해서 오늘 감사하는 삶을 살고요. 둘째, 주의 앞에서 살아서 하나님 앞에 내가 기쁨이구나, 내가 진짜 하나님의 기쁨이구나, 이것을 많이 누리시면서 오늘도 존귀한 성도로서 살아가시는 우리 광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사랑 하나님, 오늘 존귀한 성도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우리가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는 과거일 뿐 나는 미래만 살고 현재만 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오늘도 그의 은혜를 더 크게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 더 나아가서 내가 주님의 존귀한 성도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 어디에서 살아가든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기쁨의 존귀한 성도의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